슬로우 러닝 Day one입니다.
운동하는 거 없냐? 특별한 운동하는 거? 아니, 그 스트레칭 하는 거 없어?
오늘 첫째 날이고요.
네가 알고 있는 거 없어?
첫째 날에는 무사히 네 명 다 일어났습니다.
어? 처음에는 그냥
아, 있어 없어.
이 영광스러운 얼굴들을 보십시오.
있어?
네.
어, 빨리 따라해. 해. 뭐 어떻게 해.
계단, 계단에서 종아리부터 푸시는 게
지금 한 삼 년차 슬로우 러너 최동입니다. 안녕하십니까?
세 시간째고요.
<laughs>
세 시간 차
삼 분도 안 됐습니다. <laughs>
쓰리엠 차입니다.
계단 오셔서 천천히 뛰실 거면은 종아리부터 푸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계단에서 다리 한 발씩 해가지고 이게 발 뒤꿈치를 내리면은.
지금 스트레칭을 도희가 알려주고 있습니다.
아, 그게 똑같은 작용이지, 이게.
아, 이렇게 땡기라고?
Day one만 할 것인가? 이 러닝크루는 day one만 할 것인가? 매 이름이 새로워지는 Day one. 러닝크루. Running. 이게 헬스장에 붙어있고 싶냐? 헬스장에 있으면 시간만 봐. 계속.
네.
어떠십니까, 첫 소감이?
처음에 슬로우 러너 뭐 힘들겠어? 그러고 <laughs> 뛰기 시작했거든요. 근데 한 백 미터 뛰었나? 갑자기 숨이 차더라고요. <laughs> 출발하고 백 미터쯤에. 그러다가 호흡이 돌아오긴 했는데 반환 지점에서 다시 돌아올 때 저와의 싸움이었어요. <laughs> 간신히 <laughs> 멈추지 말아야지 그 생각만 하고, 네, 완주했습니다.
넌 땀이 안 난 것 같다.
자, 그럼 저희는 다음, 다음 날에 뵙겠습니다.